눈 진짜 이쁘다. 눈밖에 안 보인다고. 눈이 너무 이쁘다고. 어, 나 좀 이쁜데? 어, 나 진짜 실제로 이렇게 생겼나? <laughs> 전 모습을 약간 지우고 싶어요, 저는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눈 재수술한 지 삼 개월 차 된 원지입니다. 쌍꺼풀 재수술 절개, 눈매 교정이랑 윗트임, 뒷밑트임, 눈밑 지방 재배치 이렇게 했어요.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눈 뜨는 힘이 좀 약했어요. 눈 뜨는 것도 되게 힘들고 제가 쌍꺼풀 테이프를 이렇게 계속 붙였다 보니까 눈살도 많이 처지고 해서 외관상에도 보기 안 좋았는데 그런 부분이 개선이 됐어요. 지금은 그냥 눈 뜨는 힘도 좋아졌고 그리고 외관상으로 보기에도 되게 깔끔하고 이쁜 느낌? 몽고주름 때문에 라인을 조금 더 높이려면 앞트임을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앞트임을 하기에는 눈 사이가 되게 가까웠어요. 그래서 이제 위로 터주는 방향으로 몽고주름을 없앴는데 깔끔하게 라인을 올린 부분이 있고 뒷밑트임 같은 경우에는 치켜 올라가 보이던 눈이 살짝 이렇게 내려오면서 좀 순해 보이는 눈? 눈 라인도 이뻐지고 인상이 확실히 더 깔끔하게 변한 것 같아요. 실제로 화장할 때도 제가 원래 전에는 뒷밑트임 화장을 엄청 진하게 했었거든요. 판다처럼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해도 되게 눈 뒤에가 트여 보이는 느낌? 눈밑지방 재배치 전에는 칙칙하고 피곤해 보이던 인상이 있었는데 눈밑지방이 약간 고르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약간 다크서클이 더 부각돼 보이던 게 있거든요. 근데 고르게 정리해주면서 다크서클도 더 옅어 보이고 좀 칙칙해 보이던 게 좀 환해진 느낌이 들어서 더 깔끔해진 인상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도 좋았어요. 지방을 위로 조금 올려주면서 애교살도 전보다 조금 더 통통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 사람을 많이 만나는 그런 직업이에요. 손님분들도 눈 진짜 이쁘다, 눈밖에 안 보인다고, 눈이 너무 이쁘다고 이런 얘기 많이 들은 것 같아요. 수술 후에 오랜만에 만난 남사친이 있었는데 그 남사친이 저보고 어? 너 근데 다크서클이 진짜 옅어졌다 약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수술했다고 얘기를 안 했거든요. 남자들은 왜 막 쌍꺼풀 수술하고 코 수술하고 이런 거 못 알아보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어 수술했는지 알아볼까 하고 얘기를 안 했는데 알아보더라고요. 그래서 막 어, 나 눈 좀 바뀐 것 같지 않아? 이랬는데 전에는 살짝 좀 날카로워 보였는데 지금 약간 좀 예뻐졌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진짜 처음 본 손님이 저한테 너는 눈이 진짜 참 예쁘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아, 하길 잘했다. 진짜 하길 잘했다. 이거 꼭 말씀드려야지 이랬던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, 봤어요. <laughs>
봤어요? <laughs> 언제 봤어요? 올라간 지?
아니, 제가 발견한 것도 아니고 저희 친언니가 유튜브 내리다가 너 영상 봤다.
<laughs> 언니가 발견했어요?
네, 언니가 발견을 먼저 해서 어? 너 영상 올라왔다 이러면서 이거 너 맞지? 키키키키키키키 이러면서 막 진짜 이뻐지긴 했다 이러면서 보내주더라고요. 보기 싫었어요, 솔직히.
왜요?
너무 못생겨 보이는 거예요. 지금 모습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못나 보이니까 보기 좀 싫었던 게 있는 것 같아요, 살짝. 수술 후에 너무 많이 예뻐졌다 보니까 수술 전 모습을 보니까 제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저는 지금 모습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 모습을 약간 지우고 싶어요, 저는. <laughs> 지우고 싶어요. 아, 저, 아, 진짜 너무 못생기게 나왔는데 어떡하죠?
응.
이거 진짜.
맨 처음에 영상이?
네, 진짜 너무 못생기, 지금 모습에 비하면 진짜 너무 못생기. <clears throat> 아니,
아, 근데, 근데 아까부터 계속 못생겼다는데 뭐 때문에 그런 건데요?
눈이 너무 옹졸해 보인다 해야 되나? 이거 뭐라 하지? 짝짝이? 작아 보여요. 졸려 보이는 게 좀 큰 것 같아요. 아, 진짜 엄마랑 아빠는 왜 나 얼굴 이렇게 나아져가지고 막 많이 찡찡거렸었는데 막 야, 너 수술하면 된다니까. 네.
어머니 뭐라고 하세요? 영상 보니까?
엄마가 저거 너야? 이러고 진짜 이뻐지긴 이뻐졌다. 총 얼마 나왔냐 이러면서 물어보더라고요.
어.
원장님이 확실히 눈 전문 원장님은 원장님이구나 딱 느꼈던 게 제 콤플렉스 부분을 말도 안 했는데 캐치를 바로바로 하시더라고요. 그런 부분들이나 제가 짝짝이라고 말을 안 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짝짝이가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는 부분에서 확실히 전문가는 좀 다르구나. 이런 분이면 내가 지금 맡기고 수술을 들어가서 진짜 편하게 있어도 되겠다. 이런 또 믿음이 또 상담하면서 한 번 더 생겼던 것 같아요. 마지막에도 뭐 궁금한 점이 있냐고 원장님이 물어보셨는데 이미 다 원장님이 완벽하게 다 설명도 해주시고 궁금할 만한 점을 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딱히 뭐 궁금한 것도 없이 상담도 매끄럽게 잘 했던 것 같아요.
현재 붓기 상태 살짝 보여드리자면.
어? 좀 예쁘게 나왔는데? 어, 나 좀 예쁜데? 어, 나 진짜 실제로 이렇게 생겼나? <laughs> 제가 제 영상 다시 보면서 어, 약간 예쁘다. 나 예쁜데? 약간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여기까지 제 인터뷰였고요. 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 앱을 다운로드하시고 원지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에 신청 사이트 있으니까 클릭하시면 됩니다. 제 수술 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, 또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을 클릭해주세요.